안녕하세요, 앤트박입니다. 우리가 투자함에 있어서 조급한 마음을 가지면 손실을 볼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나만의 기준에 맞게 잘 들어가셨으면 좋은 타이밍에 기다림은 필수다. 그래서 이게 뭐 내가 원했던 움직임이 안 나오고 좀 이탈하는 경우에는 그때 맞춰서 손절을 치거나 뭐 시-, 다, 다시 대응 시나리오를 정해서 거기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지만은, 아, 그 바운더리 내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이러면 좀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큰 수익을 가져가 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먼저 코스피입니다. 코스피 이천팔백육십칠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. 뭐 계속적인 상승 흐름이죠. 지금 추세를 탔기 때문에 뭐 충분히 위쪽으로 이천구백 포인트, 삼천 포인트 여기 노리로 가는 그런 움직임에 있어 보인다. 그래서 여기로 올라서 여기 툭 이렇게 터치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고요. 그 기준에 맞춰서 자기만의 기준대로 잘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종목들 한번 볼게요. 와이엠텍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여기 이제 금요일 목요일날, 금요, 목요일날 말씀드렸죠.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임이 밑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시작될 수 있다고 설명드렸었는데, 뭐 전기차 관련 테마가 이슈가 다시 한번 되면서 미국에서 테슬라가 다시 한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. 그 흐름에 맞춰서 이제 가고 있는 흐름이고요. 우리가 이제 이런 자리에서 잘 들어간다, 최소한 들어간다 해도 이십일선 부근대, 뭐 만 삼천 원대 부근대에서 들어가셨어야지 이제 뭐 바로 수익을 내고 나오신 것도 잘하신 거지만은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을, 어, 수익을 내고 먹을 수 있다. 이, 일주일 정도, 뭐 이틀 정도 이렇게 나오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들어가면 이렇게 뭐 사자말자 뭐 일주일도 안 돼서 바로 수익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은 사서 엄청 오래 걸리거나 한번 막 엄청나게 털어주고 다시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. 포커스에이치엔에스 오늘 움직임이 바로 나왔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, 어, 보내주셔야 되죠. 이런 걸 따라 들어가야 뭐 단타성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엄청나게 강력하게 올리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 따라 들어가서 이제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보다는 다시 한번 내려와서 조정을 받거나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흐름이 나왔을 때 눌림목 자리를 노리시는 게 훨씬 더 노-, 좋은 그런 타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, 어, 이제 보내드리고 보내주고 나중에 기다리는 그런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보셔, 보여지고요. 그 외에도 뭐 신성에스티 이런 것들을 오늘 또 움직임이 이어서 나오는데 보시면은 여기서에서 시작해서 올리고 눌러주고 여기 중간 가격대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여기 기준봉 뜨고 나서 제가 또 말씀드렸죠. 사만 원대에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이어지는 흐름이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앞쪽 꼬리 달고 이제 조금 빠질 수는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빠지, 빠졌다가 또 뭐 이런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서 어, 그때 맞춰서, 어, 테마나 흐름에 맞춰서 또 움직임이 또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좋은 타점에서 좋은 테마, 좋은 기업체를 찾아가지고 자기만의 기준대로 어떻게 잘 매매를 할 건지에 대한 전략을 가지시고 접근하는 게 이런 식으로 수익을, 어, 가져가는 흐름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. 오픈놀입니다. 오픈놀 벌써, 어, 먼저 볼게요. 오픈놀 지금 거의 최하단부에서 육천 원대, 칠천 원대 사이에서 가격대 머물러 주고 있고요. 지금 뭐 지금 앞쪽 상한가 가는 가격대가 팔천 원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면 팔천 원대나 뭐 아니면 칠천 원대 부근에 저항을 맞을 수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거래량이 없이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한 번쯤 들어오면서 위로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와줄 수 있는 자리가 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은 지금 뭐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도 괜찮지만 나중에 좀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양봉이 하나 뜨고 나면은 그때 이제 눌러주는 타점이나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샀다가 만약에 이제 육천 깨지면은 또 밑으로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신일제약 이런 것들 지금 움직임 계속적으로 박스권 흐름에서 나오고 있죠. 그러니까 작년부터 지금 작년 시월 달에 올려놓고 나서 계속적으로 육천 원, 팔백 원, 육천팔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이런 가격대 계속 지켜주면서 움직임 나와주고 있고요. 언제든지 슈팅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움직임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살짝 줄으면서 움직임 나와주고 있는데, 이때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엄청나게 오른 상황에서 한 삼, 사 년간 계속 내리막만 차, 탔죠. 근데 내리막 탔는데 지금 보시면 지지 라인이 여기서 계속적으로 형성이 되면서 움직임 나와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있어 보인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한국맨널티 이런 것들도 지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금 차트상으로 이런 것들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가격대 지켜주고 있고 위쪽으로는 뭐 이렇게 사천구백 원, 오천 원대 이렇게 보여지는 자리가 있는데, 이런 것들은 뭐 자기만의 그런 기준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시면 되겠고, 전체적인 차트 흐름이 지금 거의 최하단부에 있죠. 최하단부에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손절이 나간다, 사천 원대 손절이 매우 짧기 때문에 십 퍼센트대 내외로 짧고 수익 난다 하면 위로 갈 수 있는 구간이 박스권, 전체 박스권으로 보시면은 뭐 엄청나게 위쪽까지 있습니다. 물론 뭐 이슈가 맞고 이 회사의 어떤 뭔가가 터지면서 같이 갈 수 있는 자리는 있어 보이지만 회사 자체가 안 좋으면은 또 여기서 이탈이 되면 바로 손절을 치면 되고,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는 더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항상 노리셔야 되고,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던 것들은 이게 나중에 또 뭐 또 이어질 확률이 높죠. 이제 거래량이 한번 좀 들어오면서 지금 오늘 양봉으로 좋게 마감이 됐기 때문에 양봉 거래량 들어오면서 윗꼬리 달릴 수는 있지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스윙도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외에도 에이비프로바이오 이런 것들 지금 뭐 조금 뭐 하단부에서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 오백 원에서 육백 원대 요 사이에서 움직임 나와주고 있고, 지지받으면 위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 보인다. 그, 그렇지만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 동전주기 때문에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. 그 외에도 같은 테마로 같은 흐름으로 협진 이런 것들도 뭐 가격대가 워낙 싸기 때문에 동전주기 때문에 조금 뭐 조심은 하셔야 되겠지만은 너무 큰 금액보다는 적당한 금액으로 한번 이런 게 어떻게 차트가 흘러가는지 지켜보면서 어 대응하실 분들만 하시는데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언제든지 깨면서 크게 하락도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에이비프로바이오나 협진 같은 경우는, 그렇지만 이제 또 간다 하면 또 위로 보여지는 자리가 좀 많아 보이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어제 말씀드렸던 한주 라이트 메탈 이런 식으로 흐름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깨지면은, 깨지면 흐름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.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위로 갈 자리를 예측을 했는데 뭔가 또 악재가 뜨면서 이게 하락을 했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우리가 어 실패할 수도 있다. 그렇지만은 이제 확률적으로 좀 더 그 성공률을 높여가면서 우리가 최소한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 승률이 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요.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매매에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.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.